안녕하세요. 예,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HLB 오늘 그룹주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월달 간암 신약 재허가 신청 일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네요. 그런데 오늘 이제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외국인들, 어, 공매도 헤지펀드들이 한 백오십만 주 넘는 물량을 쏟아부어서 하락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특별하게 악재 이런 건 없어요. 이제 그 외국인들이 이렇게 주가를 찍어 누른 이유는 유, 유한양행의 이제 비소세포 치료제가 어, 승인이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이 나왔는데 주가가 이제 오르다가 하, 매물이 많이 나오면서 하락을 하니까, 기대감이 소멸되면서 하락을 하니까, 어? 그럼 에프디에이에서 승인 나와도 이거 별 볼일 없네. 에이치엘비도 똑같이 승인 나와도 별 볼일 없을 거다라고 이렇게 에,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일부러 이제 공매도 어, 헤지펀드 애들이 물량을 좀 어, 많이 내놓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유한양행하고는 비교 자체가 안 돼요. 여러분들 유한양행이라는 이 회사에 대해서 오늘 이제 에, 비소세포암 치료제가 뭐 어제 그 승인이 나왔다고, 에프디에이 승인 나왔다고 해서 국내 항암 치료제로서 최초 승인 나왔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보도가 되면서 이게 이제 너무 이제 예, 부풀려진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 구조를 보면은 에이치엘비하고 비교하시면 안 된다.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유한양행의 레이저티닙 렉라자라고 하죠. 그런데 이제 리브리반트하고 이게 이제 얀센의 예, 어, 치료제인데, 이게 얀센이 이제 존슨앤존슨의 자회사죠. 그래서 이제 비소세포암 치료제를 일 차 치료제 병용요법을 투여를 했는데 임상 삼 상에서 무진행 생존기간이 이십삼 점 칠 개월이 나왔어요. 칠 개월이 나왔어요. 굉장히 이제 많이 나왔죠. 근데 이제 기존에 표준 치료제가 있죠. 단독 투여로 진행된 이제 타그리소라고 아스트라제네카에서 어, 유명하죠. 여러분 많이 들었죠. 아스트라제네카에서 개발한 표준 치료제가 지금 이제 에, 사용되고 있는데, 이게 무진행 생존기간이 십육 점 육 개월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아, 보시면은 병용 투여를 한, 자, 유한양행의 레이저티닙하고 렉라자하고 리브리반트, 얀센의 비소세포 치료제하고 병용요법한 한, 아, 임상 삼 상에서 어, 무진행 생존기간이 이십삼 점 칠 개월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기존의 치료제가 지금 이제 팔리는 치료제가 있을 거 아닙니까? 타그리소라고. 근데 이거는 무진행 생존기간이 십육 점 육 개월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당연히 이, 이 유한양행의 렉라자하고 얀센의 리브리반트하고 어, 이 병용요법이 당연히 이제 그 무진행 생존기간이 칠 점 일 개월로 기니까 약효는 당연히 뛰어나죠. 인정을 합니다. 그럼 많이 팔릴 거 아니에요. 많이 팔린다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인정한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얼마 번다고 그러면은 유한양행이 얼마를 벌 거냐, 우리가 거기서 이제 추측을 해야 돼요. 자, 역사를 보시면은 이천십오 년도에 이게 이제 오스코텍의 자회사죠. 제네스코가 원래 이제 이, 이 그 렉라자라고 하는 이 이제 치료제를 유한양행에게 팔았어요. 그러니까 제네스코가 유한양행에게 이천십오 년도에 팔고, 제네스코, 그 다음에 유한양행, 유한양행에게 이천십오 년도에 팔았단 말이에요. 기술 이전을. 근데 또 유한양행이 또 누구한테 이천십팔 년에 얀센에게 또 팔았어요. 얀센. 예? 그러니까 어, 제네스코가 또 한번 여기서 유한양행으로 팔고, 유한양행이 또 얀센에 또 팔고 이런 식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번에 이제 결국은 얀센에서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그 로열티가 있을 거 아니냐. 그 로열티는 로열티를 기술을 수출했기 때문에 유한양행한테 대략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로열티를 줘야 돼요. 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에프디에이 승인 받았다고 해서 유한양행이 돈을 그 팔리는 대로 돈을 다 먹는 게 아니고 얀센이 로열티만 십에서 십오 퍼센트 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러면은 또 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받은 로열티를 이 제네스코, 오스코텍의 자회사를 한테 또 사십 퍼센트를 줘야 돼요. 육 대 사로 나눠야 된단 말이에요. 또 번 거를. 그죠? 육은 어, 유한양행이 먹고 사는 오스코텍이 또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그 비소세포폐암 레저티닙하고 리바, 리브리반트, 어, 이 비소세포폐암 치료제가 일 차 치-, 이제 일 차 치료제가 만약에 많이 팔려서 연 매출 한 오십억 달러로 예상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대략 한 육 점 오조 정도 될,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십 퍼센트 잡고 십 퍼센트 잡으면 육천오백억이 이게 그 유한양행으로 먹는단 말이에요. 유한양행에 이게 십 퍼센트니까 여기서 이제 얀센에서 이게 유한양행한테 십에서 십 퍼센트 준다니까. 그럼 육천오백억 중에서 또 육 대 사로 나눠진단 말이에요. 육천오백억을 또 제네스코한테 사십 퍼센트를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이천, 이천억에서 이천오백억을 또 이 나눠줘야 된단 말이에요. 얘한테. 그러니까 얀센이 십오 퍼센트를 유한양행한테 주면은 유한양행이 이제 그 중에서 또, 또 사십 퍼센트 로열티를 제네스코한테 또 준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유한양행이 연, 연 이제 받는 로열티가 삼천오백밖에 안 돼요. 삼천오백억. 삼천오백억. 그래서 얼마를 번다고? 삼천오백억. 대략. 물론 거기서 이제 뭐 약이 더 팔리면 더 먹는 거고, 그죠? 덜 팔리면 덜 먹는 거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 삼천오백억 먹는다는 거, 이 삼천오백억하고 그 삼천오백억을 다 번다고 봤을 때 과연 유한양행이 지금 어? 주가가 이게 지금 더 갈 수 있느냐? 지금 칠조 오천억이잖아요. 어? 더 갈 수 있냐? 이건 모르죠. 이거는 그래서 이게 승인이 나더라도 이게 별별 일 없다는 거예요. 주가가 그 전에 이제 많이 올랐잖아요. 여기 육만 원대에서. 어? 여기 오만 원, 육만 원대에서 승인 기대감으로 올랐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까지. 그죠? 일 년에 삼천오백억, 예상 삼천오백억 정도 번다. 얘가, 어, 렉라자, 어? 비소세포암 치료제를 이제 에, 기술 수출을 한 거에 대해서 이제 로열티를 삼천오백억 정도 받으면은 과연 이게, 에? 지금 주가가 합당한 거냐, 아니면 더 가야 되냐, 빠져야 되냐. 그죠? 그러니까 오늘은 승인 기대감으로, 승인 기대감으로 이제 미 올랐던 거가 이미 이제 기대감이 사라지니까 빠졌단 말이에요, 주가가. 그죠? 올랐다가 빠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삼천오백억가가 하고 이 에이치엘비하고는 어, 비교하면 안 되죠. 비교하면 안 된다. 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어, 연매출이 삼조 이상 나오죠. 그리고 영업이익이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차지하니까 이조 이상. 이조 이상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판매를 하니까 영업이익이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이게 남는단 말이에요. 이 진 회장이 잘한 거는 뭐냐면은 직접 판매를 한다. 직접 판매. 그죠? 근데 유한양행은 얀센한테 기술 수출을 해가지고 로열티밖에 못 받는단 말이에요. 연간 뭐 삼천억에서 삼천오백억. 근데 이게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직접 판매를 하기 때문에 어, 그 마, 많은 마진이 다 에이치엘비한테 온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에이치엘비하고 유한양행하고 비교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절대 안 된다. 근데 오늘 왜 하락했냐? 그냥 승인돼도 주가가 저렇게 빠지네. 그러면 어, 에이치엘비도 승인돼도 주가가 빠지겠네? 라고 이제 그렇게 단정을 하면서 외국인들이 일부러 주가를 찍어 눌렀어요. 이렇게 백오십만 주. 오늘 기관도 십사만 주 매도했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 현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음, 착각을 하시면 안 된다. 에이치엘비는 지금도 현저하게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근데 유한양행은 몰라요. 지금 이게 고평가된 건지 저평가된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그 주식은 투자를 하면 안 되겠죠. 삼천오백억, 삼천억 받아가지고 어디에 지금 어? 시가총액이 보세요. 이게 시가총액이 지금 칠조 오천억인데 어디다 대고 비비냐 이거지. 어? 비빌 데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삼천오백억 로열티를 받아가지고 이게 더 가느냐 못 가느냐 그거는 우리가 단정 지을 수 있다. 이미 주가에 반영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이미 이미 반영이 그런 부분들이 이미 반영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에이치엘비는 반영이 아직 하나도 안 됐어요. 영업이익 이조 이상 나온다는 거. 이거 지금 시가총액이 십조, 십일조 되는데, 어?
아직도 너무 저평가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절대 겁먹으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안 된다. 그래서 주가가 오늘 좀 조정이 나왔지만은 언제든지 다시, 다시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오늘 좀 하락했죠. 다시 올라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마찬가지죠. 오늘 좀 하락을 했는데 다시 올라갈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려보시면 에이치엘비 글로벌 다시 올라갑니다. 글로벌 올라갈 것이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제약도 오늘 좀 빠졌는데 다시 올라갈 거예요. 에이치엘비 뭐 바이오스텝도 다시 올라갈 거니까, 어쨌든 이제 중요한 거는 에이치엘비가 이제 치고 올라가면 다 따라오는데, 제가 오늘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핵심 뭐냐? 자, 에이치엘비는 어, 리보 병용 간암 치료제 다음 달 재허가 신청이 들어가고, 어, 몇 개월 이내에 승인될 가능성이 이제 지금 높, 높다. 그런데 지금 아직도 엄청나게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부분. 그죠? 유한양행하고 비교 자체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로열티 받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로열티 받는 회사하고 어떻게 에이치엘비가 직접 판매하는 그러한, 어, 항암제를 승인 받아가지고 항암신약을 승인을 받아서 미국에서 직접 판매하는 회사하고 비교를 하냐 이거죠. 마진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마진이 여러분들. 그죠? 마진 자체가 다르다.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받는, 어, 마진율하고 로열티 십에서 십오 퍼센트 받는 회사, 그것도 또 오스코텍한테 또 나눠줘야 되잖아요. 육 대 사로 여러분들. 유한양행은 자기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받아가지고 거기에서 또 사십 퍼센트를 또 떼어줘야 돼요. 오스코트, 오스코테가, 오스코텍한테 기술 이전을 받았기 때문에 유한양행은. 그러니까 별별 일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엘비하고 비교를 하시면 안 된다, 여러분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지금 오늘 조정은, 어, 언제든지 다시 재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저평가됐어요, 여러분들. 이, 그러니까 오늘 유한양행이 하락했다고 해서, 어, 이제 고점 찍고 많이 내려왔다고 해서 하락은 아니지만은 상승폭을 줄였죠. 그거하고 에이치엘비하고 비교하시면 안 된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지금 물량 간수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핸드폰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처로 문자 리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